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화려함보다 소중한 마음의 평화를 찾아 떠나는 시골쥐와 도시쥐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 공기 좋고 물 맑은 시골에 마음씨 착한 시골쥐가 살고 있었어요. 시골쥐는 비록 화려하진 않지만 매일 아침 신선한 이슬과 고소한 곡식을 먹으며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 사는 세련된 도시쥐 친구가 시골쥐를 찾아왔어요. 시골쥐는 정성껏 옥수수와 감자를 대접했죠. 하지만 도시쥐는 코를 찡긋하며 말했어요. 세상에, 친구. 이런 딱딱한 음식만 먹고 어떻게 사니? 나랑 같이 화려한 도시로 가자. 거긴 맛있는 게 정말 많아. 시골쥐는 도시쥐를 따라 생전 처음 보는 높은 빌딩과 반짝이는 불빛이 가득한 도시로 향했습니다. 모든 것이 신기하고 화려해 보였죠. 시골쥐가 설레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정말 저 반짝이는 빌딩들만큼이나 맛있는 게 가득할까? 그러자 도시쥐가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어요. 그럼 매일매일이 축제 같고 넌 아마 깜짝 놀라게 될 거야. 도시쥐의 집에 도착한 시골쥐는 깜짝 놀랐어요. 커다란 식탁 위에는 달콤한 케이크, 향긋한 치즈, 그리고 처음 보는 진귀한 음식들이 가득했거든요. 우와, 정말 대단해. 도시 삶은 정말 꿈만 같구나. 시골쥐가 막 맛있는 음식을 한 입 베어 물려는 순간이었어요. 우당탕! 소리와 함께 커다란 고양이가 나타났고 집주인 사람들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어서 숨어. 빨리. 도시쥐와 시골쥐는 숨이 턱에 닿도록 달아나 구멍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어두컴컴한 구멍 안에서 시골쥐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친구야, 아까 그 무시무시한 괴물은 대체 뭐였니? 이제 정말 괜찮은 거야? 그러자 도시쥐가 겁에 질린 표정을 숨기지 못한 채 속삭였습니다. 쉿, 목소리를 낮춰. 여긴 언제나 고양이나 사람이 들이닥칠 수 있어. 하지만 조금만 참아봐. 위험이 지나가면 다시 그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으니까. 시골쥐는 어둠 속에서도 여전히 쿵쾅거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밖을 살폈습니다. 가슴이 콩닥거려 음식을 먹을 수도 없었던 시골쥐는 짐을 챙기며 말했어요. 친구야, 화려한 음식도 좋지만 나는 마음 편히 먹을 수 있는 시골이 더 좋아. 무서움에 떨면서 먹는 고기보다 마음 편히 먹는 옥수수 한 알이 나에게는 더 소중해. 시골쥐는 다시 평화로운 자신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도시를 부러워하지 않고 소박하지만 평화로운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행복하게 살았다 합니다.